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네이로 자, 가지고 왔고요. 최근에 이 네이로 어, 좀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본의 백십사 번째 암호자산 입성했다라는 뉴스입니다. 바이낸스 재팬 육십 번째 거래상 개설 예정이라는 뉴스. 자, 바이낸스 재팬은 애견 카페인과 이미 거래 중인 시바이누, 도지코인에 이어서 네이로도 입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진짜 시바이누처럼 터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이낸스, 바이낸스 재팬 등에 따르면 오늘 이십오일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 네이로의 거래를 시작한다. 자, 거래상 어, 또 이렇게 개설되면 바이낸스 재팬 프로젝트 백 가지 사십 개를 또 남겨두게 된다. 어, 네이로의 full name은 First 네이로 on 이더리움으로 바이낸스 재팬이 발굴한 육십 번째 프로젝트가 되겠고요. 일본의 백십사 번째 암호자산으로 등재될 예정입니다. 앞서 시바이누와 도지코인 등 밈코인의 거래상을 보유, 이번 네이로까지 페페와 함께 밈코인 메타를 완성했다라는 소식이었고요. 어, 네이로는 현재 지금 에코빗이라는 곳에서 이십칠 퍼센트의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고 있기 때문에 에코빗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빗 전체 차트 한번 보도록 하면요. 어, 전체 차트로 한번 좀 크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굉장히 좋은 게 뭐예요? 하락 추세선 벗어나서 지금 저점 구간에서 몸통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자, 장기적인 추세를 봐서라도 적어도 박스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박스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 추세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자, 단기 관점으로, 단기 관점으로 좀 보시면요. 여기 하락 구간을, 어, 좀 벗어날 수가 있다. 자, 왜냐면 지금 이전에 저점 이 지지가 되던 이런 자리에서 지금 가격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단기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가격대 말씀드립니다. 사칠오육사 영 점 영은 다 제외할게요. 사칠오육사죠. 이전에, 어, 지지 저항이 됐던 캔들까지 여러분들 가격 회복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하락 캔들이 나오게 되면은 좀 힘들 수 있겠지만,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전 저점을 깨는 게 돼버리고 하락 추세가 진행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해요. 자, 그래서 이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지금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어, 이 하락 추세선 벗어나서 하락 밴드 구-, 하락 추세가 벗어나서 다시 한번 사칠오육사까지 한번 반등 이거 줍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은 또 중요한, 어, 내용들, 그리고 중기 장기적으로 어디까지 상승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또 함께 하실 분들은 네이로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자, 한번 보세요. 스톰엑스 제가 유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여섯 시 사십구 분이었죠. 이십오일, 이십오일 여섯 분 스톰엑스 여섯 시 사십구 분 스톰엑스 팔 점 오 매도 일 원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자 보세요. 이십오 일이죠. 오전 일곱 시경 약 여섯 시 오십 분경 팔 점 오 왔었고요. 그리고 십 일 분명히 왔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공일공 일삼사 육일오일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어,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브이아이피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브이아이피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자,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